이해찬 전 국무총리의 별세 소식은 한국 정치계에 거대한 여파를 남겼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 부의장으로서 그의 생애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뜻깊은 여정이었으며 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상실이 아니라 한국 민주주의의 중요한 순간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삶과 정치적 경력을 되짚어보며 고인의 레거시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해찬 전 총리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충남 청양에서 태어나 서울대학교에 재학 중 민주화 운동에 투신했습니다. 그는 유신체제에 맞서 싸우며 학생운동의 선두에서 민주주의를 위한 길을 걸어왔고, 이는 그가 정치에 들어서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국회에 입성한 이후 그는 여러 차례의 선거에서 당선되어 칠선 의원으로 활동하며 김대중 정부에서는 교육부 장관, 노무현 정부에서는 국무총리를 역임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경력은 그가 한국 민주화 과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별세는 베트남 출장 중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으로 인한 것으로, 이는 정치계뿐 아니라 국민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고인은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으나 의료팀의 응급조치에도 불구하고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각계각층에서 비통함을 자아냈으며 민주당 지도부는 그를 민주주의 역사에서 큰 스승으로 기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의 유산은 오래도록 남을 것이며 이러한 평가는 그가 남긴 정치적 영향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시사합니다. 그의 별세는 한 시대의 상징으로서 한국 정치의 진보와 보수 구도, 그리고 민주화 이후의 정치 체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해찬 전 총리가 남긴 발자취는 앞으로 정치적 논쟁과 담론을 이끌어 나갈 중요한 재료로 작용할 것이며 우리는 그가 남긴 정치적 유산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